오늘 강서에서 시험 예정입니다. 부천 소사에서 오신 분입니다. 평소에 지금 스쿠터 경력인, 경력만 한 이 년 타셨다고 하시네요. 지금 배달대행 일을 하고 계시고요. 저번 주에 강서면허 시험장에서 한번 시험을 보시고 광탈을 하셔갖고 바로 오셔가지고 연습하시는데, 이따가 오늘 네 시 시험 예정입니다. 강서. 자, 출발하시고요. 그렇죠. 어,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직진 코스 들어갈게요. 직진. 울산에서 오신 분입니다. 아, 잘하시죠? 지금 오토바이 경험이 없어요. 근데 이제 여기 사장님께서는 이제 우체국 입사 때문에 지금 원동기가 면허가 필요하셔가지고 오토바이를 지금 사십팔 년 만에 처음 타보신 거예요. 그렇죠. 잘하시죠? 멀리 지방에서도 많이 오십니다. 울산에서 오신 분입니다.